사장님은 제가 왜 좋아요?
가슴 커서. 요즘 감기, 어, 씨, 물고기가 샌다 새. 왠지 뻑 소리가 뭐야? 어, 씨, 물고기.
여긴 비 왔는데도 낮이 십이 도 십오에서 십육 도라 시원해진 정도네요.
<laughs> 아, 또, 아, 또 개 낚시하네. 아, 나 진짜. 여보세요.
네.
그래서 개 낚시 뭐인가요?
사장님 심심하지 않게 퍼포먼스 한 거예요.
<laughs> 아니, 물속에서 나와주세요.
그래요. 사장님 혼자 낚시하고 계시길래 왔어요. 사장님 저 다음 주에 사장님 집 갈게요.
그래요.
그러면은 사장님 집 찾아가서 맛있는 거 먹을게요.
<laughs> 아, 밥 준비해라. 뭐 먹고 싶은데.
<laughs> 사장님 어머니 집밥.
집밥 좋지.
<laughs>
이게 강도지.
캬. 사장님!
어?
누가 우리 우파루파들 다 죽였어요! 아니 우파루파 갑자기 없는데? 아니 내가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아니 누구야?
다 죽었네.
가만 안 두겠어. 똑같이 해주겠어. 이긴 건가?
어, 아니 거기서 아마 시로가 낚시했을걸?
마시로. 이렇게
너 시로한테 복수 안 할 거잖아요.
할 수 있어요. 저 시로랑 헤어졌거든요. 저 린이랑 사귀어요. 몰랐죠 사장님?
시로랑 왜 헤어졌어?
시로가 바람 폈어요.
누구랑?
나나랑요. 제 앞에서 나, 나나랑 대놓고 바람 펴서 괘씸해가지고 헤어졌어요.
<laughs> 아니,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아니 그냥 앞에서 대놓고 그랬어요.
어떻게 했는데요?
나 내가 하나 사가지고 똑같이 심어 놓을게.
지. 가족해.
진짜?
뭐야, 둘이 무슨 사이야?
너랑 두키 같은 사이야.
응.
사귀지는 않고.
어머! 어, 히나 씨 뭐, 그 뭐, 뭐 그러면은 새로운 여자 만나셨다면서요?
누구세요? 저한테 말 거시죠? 리나 나랑 사귈래?
어? 많이 많이 외로워?
아니 <laughs> 아니 그런 게 있어.
그럼 우리 이제 일 일이야?
야, 넌 그런 거 꼭 말로 해야 되냐? 어머, 저도 린이랑 사귀기로 했어요.
아니.
아니 근데 린이, 아니 제가 그래서 물어봤는데 린이 아니랬어요.
강제, 너무 강제로 멱살잡이하고 사귄 거 아니야?
그래서 감동받았어요. 그래서 데이트하기로 했어요. 데이트 약속도 잡았어요.
근데 그렇게 시로랑 쉽게 헤어질 수 있었던 사이야?
이미 늦었어. 저 얼마나 많이 참았는데요, 사장님. 몇 달에 걸쳐서 결정한 거예요. 둘이 붙어먹은 지 지금 한 세 달은 됐다고요.
아, <laughs> 하긴 저기서 더블유더블유이 하면서 막 서로 몸 만지고 때려주고 막 하던데.
<laughs> 둘 다 막 아, 나나 귀여워 나나야 이러고 막 아, 히나 선배 그래 이러면서 막, 막 이러고 막 어? 막 둘이 막, 막 너희 무슨 사이야? 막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니까 리코 너랑 부키 같은 사이야 이러면서 뭐 나 사귀는 건 아닌데 사귀는, 사귀는 느낌? 약간 이런 식으로 말했다니까. 나나 그 배은망덕한 기집애.
<laughs> 미련 같은 거 없어요?
아니 오히려 아니요. 시로는 너무 너무 흘리고 다녀서 안, 아닌 것 같아요.
그걸 다 이제 히나님이 받아야지. 그 흘리고 다니는 거 어떡해. 그렇게 매력 있는 여자를 만난 걸.
헐. 사장님 연애하실 때 겁나 나쁠 것 같아요. 이래서 내가 사장님이랑 시뮬레이션 돌려봤을 때 사장님이 상처받겠다고 한 거예요.
<laughs> 제가 상처 줄지 안 줄지 어떻게 알아요?
나에게. 나에게 상처 줄 거야. 인기 많아서 불안해하면은 아, 내가 인기 많은 거 어떡해. 네가 좀 더 잘해봐. 이럴 것 같아! 이럴 것 같다고!
<laughs>
배은망덕한 기집애. 근데 사장님 이제, 이제 다 필요 없어요. 전 이제 끝났어요.
<laughs>
이제 린, 린한테 집중할 거예요.
만약에 린이랑 잘 안 되면요? 린이 싫다 하면요?
그래도 그 정도 책임감은 있어. 만약에 싫다고 하면은 놔줘야죠.
새로운 여자를 찾을 거예요?
놔주고 다음 희생양 찾아야죠.
희생양이요? 잠시만요.
다음 희생양. 나에게 시달릴. 아니 근데 저 진짜 이제 너무 상처받아서 이젠
상처받은 걸 말은 해봤어요?
그럼요. 그들은 행복하게 보내주기로 했어요. 이제 그들은 저와 상관없어요.
너무 차가운 거 아니에요, 히나님?
저는 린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마라탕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
네? 그건 너가 좋아하는 거잖아요. 아니 근데 이게 말하는 워딩이 조금 이상해요. 희생양부터 말하시는 워딩이 연인의 사이의 느낌보단요. 약간 일진 같아요.
저 근데 그거예요. 약간 저만의 약간 깨알 개그. 개그 표현.
<laughs> 아니, 아 그게 깨알 개그예요?
네. 단어 선택이 저의 깨알 개그.
마음에 들어요, 저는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어요. 사장님도 알고 계시라고요.
저런 개그치니.
뭐 권태기인가 보다?
누가 권태기에 바람을 펴요.
거의 대부분이 권태기에 바람을 피죠. 음.
앞에서 대놓고 막 그러니까는 이 기집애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
그럼 그거를 직접적으로 말을 해야죠. 말을 안 하면 어떻게 알아?
아니 그래서 앞에서 헤어지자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메네라 오니까 <laughs> 히나야 안 되겠다 다시 만나자. <laughs>
아, 잡았네. 시로는.
근데 제가 못 들어가지고 시로가 돼지고기 줬는데 저 겁나 때렸어요.
아, 히나가 무심하네.
예? 아니 사장님! 이게 또 내가 돼?
아니 진짜 수많은 인파 속에 있었어도 내가 좋아하는 여자라면 그의 목소리는 들렸을 텐데 이 뭐 낚시터에서 뭐 좀 쨍글쨍글 하는 거 가지고 시로가 이거 고기 먹어 화해하자 하고 준 거를 무시한 거는 이제
아, 진짜 진짜 사장님은 정말 저랑 연애할 수 없어요. 사장님 스타일 딱 알았어요. 전 상처받고 혼자 나가 떨어지고 말 거예요.
<laughs> 아니, 왜 너무 히나의 단점만 말해서?
아니, 사,
히나의 편에 들어서 공감을 안 해줘서?
사장님, 사장님은 연애 가치관이 너무, 너무 슬퍼요.
아니, 내 연애 가치관이 뭐 뭔지는 아세요? <laughs>
사장님 지금 한 말들로 지금 다 파악했어요. 인기 많으면은 인기 많은 걸 가진 나, 내, 날 가진 게 좋은 거 아니야? 이러고 그럼 너가 잘했어야지. 약간 이런 느낌.
아니 그러면 좋은 거잖아요. 인기 많은 나 가졌으면 좋은 거잖아.
근데 사장님이 나에게 확신을 안 주니까 불안한 거죠.
아니 확신을 뭘, 뭔 확신을 줘야 되는데. 돈 빌려줄게 뭐 이런 거 말해야 되는 거야?
아니요, 근데 약간 이제 이런 거지. 언제든지 난, 난 뭐 딱히 미련 없어. 막 지금 헤어져도 그냥 그래? 알았어? 그냥 약간 이, 이런 느낌일 것 같다고요.
그러면 이래 가지마! 하면서 울어야 돼?
그러면 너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알겠네. 히나님이랑 나랑은 안 돼.
왜요? 왜? <laughs>
딱 느꼈어. 너무 피곤하다. 어.
피곤하다고요?
어.
다 사장님 여자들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많다 이렇게 했을 때 사장님 방금 뭐라 그랬어요? 좋은 거 아니야? 이랬잖아요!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상황극 하나 해봅시다. 그러면은 뭐 멘트 하나 쳐보세요.
사장님은 제가 왜 좋아요?
가슴 커서. <laughs> 아니 내가 아니 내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. 이건 장점이니까.
사장님 헤어져요.
<laughs>
제 몸 보고 만나시는 거예요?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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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. 다시 해줘. 농담이었어 이거.
사- 사장님 제가 왜 좋아해요?
<clears throat> 어, 히나는 일단 귀엽고 열심히 하고 나를 좋아해주고 뭔가 가슴 커서.
네. <laughs> 결론이 몸이잖아요.
아니 근데 그게 장점이니까.
아니 이거는 내 마음이 아니라 내 몸을 좋아하는 거잖아요.
아니 마음도 좋아하고 몸도 좋아하는 거지. 야, 널 좋아하는데 어디 하나 빼놓고 좋아하겠냐고 바보야.
아니 근데 그걸 왜 말하냐고.
해둥이한테 물어봐.
전하다 졌다.
사장.
너넨 내가 왜 좋아? 하면서.
애둥이 내가 왜 좋아?
해둥이는 저거였.
가슴 커.
<laughs>
죽어.
그 와중에 시로 개타키 프로젝트라고 하면 리는 버린다는 거잖아 크크.
사장님 때문에 얘네 명분 생겨서 대놓고 이러잖아요.
이게 해둥이일 거라고만 생각을 하지 마. 내 팬들은 솔직해. 전 그냥 크면 좋지요.
아.
이지랄.
강지도 커서 좋아 흐흐흐흐.
<laughs> 크면 좋지요. 가슴 커서. 연인 근데 시로랑 연인인 거 치고는 히나야 듀엣 커버곡 같은 것도 생각보다 안 하고 이거 조금 서로의 사이가 조금 부진했던 거 아닐까 싶네.
음, 네. 음. 음.
어, 추줌이 어떠세요?
난
<laughs>
빌드업 좋았다.
추줌이 오랜만인데요?
그 사람은 누구야? 이거 템템버리님 부른 거.
그 템템님 앞에서 하지 마십시오.
희미해져가. 오케이.
아주 싫어할 거예요. 추줌이 플리즈.
해야겠다 그럼. <laughs> 사장님 연애 좀 알려주세요. 린이랑 어떻게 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?
아, 근데 린님은 별 관심 없을 것 같은데. 아무리 생각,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린님을 알, 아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 린님은 별 생각 없을 것 같은.
아니에요! 아니에요! 아니라고요! 그 별 생각 있게 만들면 계속 가르쳐 주세요.
음, 음. 근데 이게 사실 일방적 사랑이 사실 힘들어요.
네. 일방적 아니에요. 그렇게까지는.
뭐 린님 입장에서는 아니 선배가 그 거기서 근데 거절하는 거 아, 아, 시, 안 돼요 싫어요 하면은 알았어 린아 그러면 이제 나 너 이제 싫어할게 하면서 이제 막
안 그래요. 저 안 그런다고요.
<laughs> 그러면은 뭐랄까.
린이랑 잘해보고 싶으면 이터널 리턴 시작해야 함.
아 그래요 맞아요.
크크.
이터널 리턴을 시작해야 돼요. 린도 나나와의 관계가 상당히 근접해 있어요. 일 위 데이트도 좀 많이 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나나가 여러 여자를 좀 거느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.
가만 보니까 나나가 여기저기 꼬리를 던지는 거 아닐까?
독한 기집애. 그렇게 생각해요. 아, 연애는 쉽지 않네요.
그게 히나님의 사랑이 더 커서 그래요. 히나님이 좀 더 사랑을 받으면 별로 그런 생각도 안 들걸요.
네. 그래요.
네, 그래서 연애는 항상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것보다 상대방이 나를 더 좋아하는 연애를 해야 된다.
그러면 린을 그렇게 함락시켜 볼게요.
<laughs> 아니 그 표현력이 맞는 거냐고.
<laughs> 왜요? 지금은 나에 대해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렇게라도.
<laughs> 아니, 아니 그러니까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린님이 그렇게 되려면 애초에 히나님한테 마음이 있었어야 돼요.
린이 저, 저 남자친구면, 만약 제 남자친구면은 막강 안고 싶다고 했었어요.
아 근데 그게 가슴이 커서라는데요? 알고 계셨나요?
아니요.
그 가슴이 커서라는데요?
그.
아니 왜 이렇게 몸에 사람들이 이렇게 집착을 하는 거예요? 전 진짜 나의 마, 내면만을 사랑해주는 여자를 만나겠어.
괜찮아. 뭐, 뭐가 됐든 되겠지. 어, 답이 없진 않을 거야.
장기생 기다리라는데요? 야, 내가, 내가 무슨 먹잇감 기다리는 맹수 마냥 뭘 기다려. 어떤 애들인지 아직 모르는데 내 마음에 와, 확 와닿아야 된다고. 나 아무 여자나 만나는 줄 알아요?
선배 한 명은 조심해.
<laughs>
하지만 모르는 건데 이제 사기생을 기다리라는 말은 너무 무책임하다고 생각해요.
저러고 사기생 나오면 또 이러고 있을 것 같아서 무섭.
아, 그러면 너무 기간이 길어지기는 해. 근데 오히려, 오히려 그렇게 약간 아무 여자에게 관심 없다가 딱 관심을 딱 가졌을 때 그런 딱 설렘.
음. 근데 저, 저 정도면 아무 그거 없는 거 아니에요? 약간 다른 애들 다 막 사족을 못 쓰고 막 어 막 막 어 막 막 그런 말 하고 막 이러는데 저 정도면 굉장히 어 막 그런 편 아니에요? 나 정도면 굉장히 조신하고 어 약간 줏대 있는 사람 아니에요? 아 그
어, 깜짝이야!
사장님.